해볼게. 어. 무슨 선생님인지 한번 해볼게. 어, 잠시만. 응. 잠깐만. 응. 무슨 과목? 과목? 응. 많이 먹어도 살 안 찌고 좋다, 그치? 어. 과목을 이걸, 잠깐만, 어. 어, 과목을 이걸로 봐. 무슨 선생님인지 나오냐고? 어. 잠깐만, 음. 음. 어, 근데 스트레스를 엄청, 뭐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네? 어. 잠깐만. 잠시만, 뭔가 여러 가지가 있어. 잠시만. 보이스 표시, 어. 아무래도 이런 게 무슨 건반 같은 거, 음악 선생님인가? 어. 어, 잠시만. 건반 같은 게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음악 선생님인 것 같아. 잠깐만, 아닌가. 응. 잠시만. 응. 뭐가 다, 잠깐만, 너 엎어졌어. 잠깐만. 응. 맞춰보자, 한번. 응. <clears throat> 이걸로 봐서는 약간 음악 선생님일 가능성도 있는데, 어, 영어? 영어 선생님인가? 잠깐만, 어. 잠시만, 음. 역사. 영어 선생님이나 음악 선생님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다른 거는 안 나와, 어. 웃는다, 어. 음. 잠시만, 너희들도 유추해봐. 어. 왜? 왜? 음악 아니면 영어 선생님인데. 어. 왜? 어, 왜 웃어? 어. 진짜요? 어. 어, 진짜? <laughs> 진짜요? 어. 진짜? 찐이야? 어. 둘 중에 하나 맞아요? 아니, 이게 건반으로 보여가지고, 건반이고, 어, 음.
음악 선생님이 맞는 것 같아. 어. 영어 선생님일지도 모르는데 난 이걸 보고 영어 선생님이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뭔가 음악 선생님인데 유학 다녀온 음악 선생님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뭔가 이렇게 어, 영어도 잘하는 음악 선생님. <laughs> 근데 영어는 가르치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음악 선생님인 것 같아. 어. 음악 선생님의 야, 근데 그 많은 과목 중에 둘 중에 하나래. 어, 어떻게 어. 음. 음. 어, 음악 선생님 맞아? 와! 나 근데 처음부터 음악 선생님이라고 했지. 어. 어. 야, 나 처음부터 음악 선생님 그랬지? 나 솔직히 맞지? 야, 돌려봐봐. 뒤로 돌려봐봐. 얘네들아, 맞지? 응. 대박 사건. 응. 야, 음악 선생님은, 야, 그 많은 선생님 중에 음악 선생님인 줄 어떻게 알아? 응. 어. 와, 그러면 이게 그 책이 그건가 보다. 그 음악 책이었었나? 어. 와, 진짜 신기하다. 어. 어, 나 이게 뭐, 진짜, 진짜, 진짜. 어. 계속 건반인데, 건반인데 그랬지. 나 잘하나 봐. 음. 야, 진짜, 어. 근데 영어도 잘하는 음악 선생님이야. 뭔가, 이 약간, 그냥 일반 평범한 음악 선생님은 아닌 것 같아. 어. 진짜? 어. 어, 멀찌는 아니야, 아니야. 이거 건반이잖아. 피아노 건반처럼 보이잖아. 피아노 건반, 마치 그렇게 생겼다. 이거 봐봐. 나는 건반으로 봤는데, 이렇게? 어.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두 개 있고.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어. 아, 진짜? 어. <gasps> 음악 선생, 어, 진짜 나, 야, 정말, 어, 잘, 어. 야, 근데 어딜 가도 잘 되겠다. 음. 야, 멋있다. 어. 건반이, 어, 그래, 어, 진짜? 어. <gasps> 와, 진짜? 잠깐만, 어. 나.